풍수에서 말하는 기운은 단순한 느낌이 아닙니다. 자연의 흐름, 구조의 조화, 사람과 공간 사이의 에너지 관계를 세심하게 읽는 것이죠. 첫째, 빛과 바람입니다. 햇살은 양의 기운, 바람은 기의 순환을 의미해요. 빛이 잘 들고 바람이 막히지 않으면 그 공간엔 생기가 가득해집니다. 이게 바로 생기입니다. 둘째, 출입구와 통로의 배치. 현관문 앞을 막고 있는 물건은 운이 들어오는 입구를 가로막습니다. 통로가 좁거나 어지럽다면 기운의 흐름이 끊기고 사람의 운도 막힙니다. 셋째, 물의 흐름. 화장실, 부엌, 세면대 등 물이 모이고 빠져나가는 구조는 재물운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물이 고이면 탁해지고 물이 넘치면 기운이 빠져나갑니다. 이처럼 풍수는 미신이 아닌 자연과 조화롭게 사는 법입니다. 공간은 곧 사람의 마음이고 기운은 곧 삶의 방향입니다. 당신의 집이 당신에게 편안한 기운을 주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